코스피 사천 시대 외국인이 다시 담는 주식 십일월 주도주 교체 시작됐다. 외국인이 팔았다고요? 아닙니다. 이제는 다시 담고 있는 종목을 봐야 할 때입니다. 최근 외국인들은 일부 AI 관련주를 차익 실현했지만 이차전지, 제약바이오, 금융, 엘지그룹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즉 매도가 아니라 섹터 교체가 시작된 겁니다. 먼저 이차전지. LG에너지솔루션은 아직 상승 초기, 장기 매수 구간으로 평가됩니다. 제약바이오 섹터에서는 ABL바이오, 리가바이오, 파마리서치가 외국인 순매수 상위에 오르며 관심 집중입니다. 엘지그룹주는 LGCNS, LG이노텍, 엘지화학 중심으로 스마트 팩토리와 AI 사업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섹터는 금융주입니다. 삼성화재, 하나금융지주 등은 저평가 구간으로 외국인 자금이 재진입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엔터뷰티 업종도 회복세 전환, YG엔터, 아모레퍼시픽, 코스메카코리아가 대표주로 꼽힙니다. 십일월 시장은 조정이 아니라 재편의 시기입니다. 지금 외국인이 담는 종목이 내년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스피 사천 시대, 이제는 팔 때가 아니라 다시 담을 때입니다.